거기 당신! 혹시 작업만 하고 가상악기는? 가상악기는? 시간도 없는데 이젠 멀리서 찾지 마세요. 최신 브이에스티아이와 작업 효율로 잡는 동네형의 가상악기. 험알못들을 위한 동네형의 가상악기.
오. 시간도 없고 돈도 없어.
작업만 하세요. 동네형이 해드릴게요.
Nope.
동네형의 가상악기에서 원하시는 악기를 찾으세요. 내가 찾아 헤매던 가상악기를 설치해보세요.
Good.
아참, 하나씩 낱개로도 가능해요. 한 방에 올인원도 가능하고요. 많이 할수록 서비스도 팍팍. 실패 확률? 그런데 걱정이 된다고요? 걱정 no! 동네형만 믿고 따라오세요. 지금 연락주세요.